구찌뽕이 엄청 많이 열렸지. 이게 혈압에 좋아요. 혈압에, 당뇨에 좋고. 엄청 나무가 커요. 커. 다닥다닥 열렸죠. 오, 나무가 작았었는데 엄청 번져갖고 울창한 숲이 돼서 울창한 숲. 구찌뽕이에요. 구찌뽕. 꽉 차게 열렸어요. 아주 아주 당도가 당도가 없어요. 말랑말랑하니 먹기 좋은데 당도는 별로 없고 맛은 좋아. 간보다 맛있어. 간보다. 이 당뇨와 고혈압에 좋아요. 구찌뽕이. 이파리도 차 끓여 먹고 열매도 먹고 뿌리도 차 끓여 먹고 그런 거예요. 동생이 심었어요.